유하 송쌤과학 송쌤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화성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하 깊숙한 곳에서는요, 암석이 녹아 있습니다. 이렇게 녹아있는 암석을 보고 우리는 마그마라고 하고요. 이 마그마가 지표로 분출됐을 때를 보고 우리는 용암이라고 합니다. 이 마그마가 식는 속도에 따라서 우리는 심성암과 화산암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심성암은요, 지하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이었고요. 화산암은요, 마그마가 용암으로 분출되면서 빠르게 식어서 만들어진 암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심성암과 화산암은 결정의 크기가 달랐는데요. 심성암은요, 마그마가 지하 깊숙한 곳에서 천천히 식다 보니까 열을 오랫동안 받으면서 광물이 생장할 시간이 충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성암 같은 경우는 암석의 알갱이가 매우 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화산암 같은 경우는요, 용암에 분출되면서 바깥쪽에 있는 공기랑 만나면서 열이 빠르게 식었습니다. 광물이 생장할 시간은 충분히 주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광물의 크기가 우리 육안으로 확인하기 힘들 정도로 매우 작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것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성암의 결정의 크기가 왜 다를까를 오늘 스테아르산을 녹여서 다시 굳혀서 결정을 만드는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실험 내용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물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 첫 번째는 비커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험관, 이 시험관을 올려두는 시험관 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시험관이 뜨겁게 달궈졌을 때 안전하게 집을 수 있는 시험관 집게가 필요하고요. 이 비커에다 물을 올려놓고 물중탕을 할 겁니다. 그 이 물중탕을 할 수 있는 핫플레이트 필요하고요. 그 옆에 수조에다 뜨거운 물을 넣어줄 건데요. 이 저는 전기 주전자를 준비했습니다. 스테아르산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갑 준비했고요. 페트리 접시 준비하겠습니다. 물 위에 띄워놓고 녹인 스테아르산을 부어줘서 식히는 장소로 사용하게 될 겁니다. 어, 수조도 찬물, 더운 물 담을 수 있는 수조 두 개가 필요합니다. 스테아르산의 녹는 점이 몇 도냐면요, 육십구 점 삼 도입니다. 조금만 끓이면 녹일 수가 있는데 그냥 녹일 경우에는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중탕을 식혀주게 되는 거고요. 이 물중탕을 식혀주면은 결국에 이 스테아르산은요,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걸 보고 우리는 나중에 오 단원에서 융해라고 배우게 되는데요. 이 융해 과정을 거친 것을 다시 더운 물과 차가운 물에 식힌 다음에 그 결정의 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할 겁니다. 마그마가 냉각되어 화성암이 생성될 때 결정의 크기가 식는 속도에 따라서 어떻게 달라지게 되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스테아르산을 준비합니다. 우선은 스테아르산을 시험관의 절반 정도 되게끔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반 정도씩 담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시험관 두 군데다 담을 겁니다. 자, 핫플레이트에 가열을 할 텐데 이 가열하는 시간은 조금 단축하기 위해서 저는 끓는 물을 준비했습니다. 끓는 물을 약 사백 밀리리터 정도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왜 오백까지 안 채우냐? 이 시험관을 넣었을 때 넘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 상태에서 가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열을 해줄 때 물이 끓어 넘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이게 충분히 녹을 때까지 조금 시간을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자, 스테아르산 녹는 속도가 엄청 빠르죠? 이제 다 녹았습니다. 자, 안전하게 시험관 집게를 이용해서 시험관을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갑은 꼭 착용해 주셔야 되고요. 어, 여러분 손에 안, 화상을 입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집은 상태에서 하나씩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트리 접시를 띄웠고요. 그 여기는 차가운 수조, 여기는 뜨거운 수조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 액체 스테아르산을 페트리 접시에 각각 나누어 붓습니다. 차가운 물과 더운 물이 담긴 수조 위에 페트리 접시를 올려두고요. 액체 스테아르산을 페트리 접시에 각각 나누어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부었고요. 반대쪽도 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차가운 물이 들어있는 수조였어요. 여긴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수조죠. 그리고 식을까지 시간을 두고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도, 그, 그 굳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결정의 크기를 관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정의 크기가 어떤 것이 더 큰지 관찰을 해보도록 하지요.
예, 스테아르산이 거의 식은 거를 볼 수 있죠. 뜨거운 물에서 천천히 식은 결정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찬물에 식은 거는 결정의 크기가 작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식는 속도에 따라서 결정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 뜨거운 물에서는 천천히 식기 때문에 결정이 생장될 수 있는 요건이 마련이 돼서 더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찬물에서는 빠르게 식었기 때문에 결정이 생장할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결정의 크기가 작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실험 같이 해봤습니다. 실험 결과 어땠습니까? 그렇죠. 더운 물에 스테아르산을 붓고 천천히 식히니까 결정의 크기가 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찬물에 스테아르산을 붓고 식히니까 결정이 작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이렇게 더운 물에 스테아르산을 붓고 천천히 식힌 것을 보고 우리는 심성암에 비유할 수 있고요. 찬물에 스테아르산을 붓고 빠르게 식힌 것을 보고 우리는 화산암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심성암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암석이 화강암이나 반려암이 있었습니다. 화강암은 밝은 암석, 반려암은 어두운 암석이었죠. 이 두 가지 다 광물의 결정의 크기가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화산암 같은 경우는요, 밝은색 암석인 유문암과 어두운색 암석인 현무암이 있었습니다. 유문암과 현무암 같은 경우는요, 육안으로 암석에 박혀있는 광물을 관찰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여러분하고 재밌게 오늘 실험해 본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하고 저 재밌는 실험 앞으로도 많이 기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